개인의 백서에 좋지 않는 백서는 그거는 공중분해입니다. 앞으로 시간은 그렇게 몇 년까지 흘러가지 않습니다. 많이 가야 대불장까지 오는 게 내년 올 연말에서 내년 상반기. 안녕하세요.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이번 달에 제일 문의가 많이 오는 것이 주식과 코인, 코인과 주식, 이래가 재테크가 제일 많습니다. 근데 이번에 변동성이 제일 많는데 8월과 9월에는 기회가 있습니다. 좋은 쪽에도 대성하는데도 기회가 있고 또 내 기회를 잡아서 다음 불장까지 기다려줘도 대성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으로 해서 거기 DeFi 쪽으로 해서 페이 쪽으로 바꿔, 현재 이미 바꿔줘 가지고 유통이 되고 있으니까 그 짝 쪽에서 제일 중요한 게 리플이라 이드 또 비트코인, 그래도 이름난 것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저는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한 코인을 갖고 와서 물을 때는 개인의 백서에 좋지 않는 백서는 그거는 공중분해입니다. 그것을 잘 판단해야 됩니다. 그것은 개인이 만드는 백서는 그 백서 만드는데 돈 얼마 안 들어요. 아직까지는 큰 제재가 없기 때문에 그래, 그거는 사기요, 사기. 지금 뭐 미국에서 우리 스테이블 코인 중에 테더 쪽에 최고의 리플로 해서 앞으로 바꿔지는 것이 비트코인으로 해서 그 짝으로 일어났으면 그거는 앞으로 그 페이 쪽으로 테더 쪽으로 해서 DeFi 쪽으로 연관이 된 거는 상관없습니다. 근데 그것이 아닌 백서는 잘못되는 백서가 많으니까 각자 신중하게 공중분해되는 거는 비켜가야지. 금쪽 같은 금전을 가지고 그런 거 속지 마시고, 또 어떤 것은 시간을 많이 기다려주는 게 있습니다. 앞으로 시간은 그렇게 몇 년까지 흘러가지 않습니다. 많이 가야 그 대불장까지 오는 게 내년 올 연말에서 내년 상반기 그때까지, 그리고 반감기 올 때까지는 뭐 몇 년씩 기다리는 거 아니고 바꿔지는 금융 시스템의 변화에 잘 대응을 잘하면 큰 기회는 잡을 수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중에 거기에 법제화가 되고 또 테더 쪽에 되고 그 짝 연동이 된 것이 앞으로 세상을 지배를 하고 모든 것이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앞으로 페이 쪽이나 또 DeFi 쪽이나 다 바꿔졌습니다. 그러니까 재테크 하시는 분들이 주식이 됐든 코인이 됐든 8월과 9월과 10월에는 아주 변동성이 많습니다. 좋은 쪽과 나쁜 쪽과 있으니 좋은 쪽에 이득을 해서 변화를 줄 때는 대응을 잘해서 답을 얻으시고, 그리고 또 이것이 물렸다고 하면은 다음 기회까지 기다려주면 됩니다. 이번에 8월 9월 달에 기회를 놓치면 그 기회는 1년이 안 갑니다. 많이 가야 6개월에 10개월이니까 그거 정도는 투자해 놓고 때를 기다려주는 것도 좋지만 이번 기회에 이득은 좀 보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그 기회를 잡아도 좋을 것 같은데, 기도에서 본 것도 재물운이 따라주는 것은 큰 기회를 잡을 것이고, 또 그 재물운에 욕심과 화를 부른 사람은 아무리 대응을 잘해도 비켜갈 것이니, 사람은 그 순간의 욕심을 조금 내려놓으면 거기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8월과 9월에 대응을 잘 시켜서 10월과 11월, 11월은 변동성이 너무 많습니다. 그 변동 속에는 좋은 것과 나쁜 것과 상방이 있어. 기회를 잡는 운과 또 기회를 갖다 내가 잃어버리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주식이 됐든 코인이 됐든 그 변화 속에는, 새로운 변화 속에는 많은 기회가 있으니 거기에는 본인이 공부도 좀 하시고 지인의 기인도 좀 귀를 들어서 받아보시고, 근데 요새는 주변에 아주 사기가 당하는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사기도 아는 사람으로 인해 가지고 내 욕심에 화를 부려 사기를 당하는 일이 있으니까 그것도 좀 조심하라고 부탁하고 싶고요. 내가 7월, 8월, 9월에 물리며 양력으로 8월, 9월에 물리며 시간이 몇 년이 걸리지 않고 1, 2년 안에 좋은 계기가 될 것 같으니까 잘 공부해서 대성을 하시기로 이 제자는 극진히 기도하고 열심히 명산대천의 구궁기도와 여러분 기도를 극진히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